김천시 고형폐기물소각장 반대 시민대책위원회는 십일일 김천시 기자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김천 전 지역에 무색무취 맹독성, 다이옥신, 환경 호르몬을 뿜어내며 집단 암과 병을 유발시킬 고형폐기물소각장 건립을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. 대책위는 이 시설이 도심 한가운데 건립되면 직간접 피해 영향권에 들어가는 것은 물론이고 김천이 분지지형이라 그 피해는 더욱 심해질 것이 분명하다며 그 범위 안에는 주거 밀집단지는 물론 많은 학교가 인접해 있어 쾌적한 환경 속에서 살 환경권을 포함해 언제 어떤 병이 걸릴지 모를 건강권과 생존권을 심각하게 침해할 것으로 우려된다고 주장했습니다. 성명서에는 에스알에프 사용 시 배출되는 다이옥신, 벤조피렌 등은 청산가리보다 독성이 천 배나 강해 그 독성으로 집단 민원이 발생하고 있어 수도권과 대도시도 에스알에프 사용을 제한했고 서울도 이러한 시설을 더 이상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다며 또 소각시설에서 유해물질을 완벽히 제거하는 기술은 현재 존재하지 않으며 그 피해는 온전히 김천 시민에게 돌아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현재 전주, 나주, 평택, 춘천, 양주시, 담양군 등에서는 에스알에프 소각장 설치를 반대하고 있습니다. 또 포항시의회 이재도 의원도 올해 이월부터 가동에 들어간 포항시 남구의 에스알에프 시설이 악취와 미세먼지, 일 급 발암물질인 다이옥신 등 환경오염물질이 배출될 우려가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. 에스알에프 소각장 및 발전소 설치 반대의 님비 현상이 어느 특정 도시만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나라 전체로 번져가고 있는 실정입니다. 지금까지 경북신문티비 이원재 기자였습니다.